고린도전서 팔 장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는데요. 소리 천천히 맞춰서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에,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좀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에, 제목이 조금 아, 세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볼까요? 아는 척 하지 말자. 에, 제목을 제가 아는 척 하지 말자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어, 사람이 살면서 에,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들이 많아지게 됩니다. 근데 사람이 가만히 저 자신부터 보더라도 조금을 알게 되면은 그 아는 것을 가지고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착각하여 행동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안다는 것은 지극히 적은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는 것 하나가 전부를 아는 것처럼 착각하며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통계표 하나를 보내왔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통계들이 있었어요. 사람에게 주어진 지혜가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실질적으로 주어진 지혜에서 삼십 퍼센트도 인간은 사용하지 못한다라는 통계를 어, 보여왔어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면 대단한 거예요. 삼십 퍼센트도 못 쓴다는 거죠. 인간에게 주어진 지혜가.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래서인지 사람에게 주어진 아무리 좋은 것들도 그 기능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밖에는 쓰지 못한답니다. 그 실질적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핸드폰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돼서 해마다 좋은 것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핸드폰에 있는 기능이 백 퍼센트라면 어, 잘 사용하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 미만 사용한다 그래요. 요새 저 차도 어마어마하게 기능들이 잘 나와서 요새 그 현대차도 보니까 일억 얼마라고 하는데 유튜브에 보니까 거기에 안에 뭐 컴퓨터도 있고 침대도 있고 들어 누워도 가고 뭐 앉아도 있고 별거 다 할 수 있는 마, 마사지도 있고.
예, 그런 엄청난 기능들이 바로 예, 지금 현재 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차가 그렇게 기능이 많아도 실질적으로 인간이 누리고 있는 것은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 별장을 져놓고 어, 이제 가끔씩 가서 어, 휴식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죠. 그 별장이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다 공간을 놀리고 있다 하는 통계로 어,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에, 저와 여러분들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싸드리는 신발, 옷, 수많은 가구, 수많은 집의 살림들 엄청 많이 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재 내가 사들인 옷이나 신발이나 집 살림들의 칠십 퍼센트는 다 공간에 처박혀 있고 사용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통계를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봐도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저도 어제 또 바지 두 개를 샀는데 제가 바지 없어 샀겠어요? 제가 어디서 홍, 이제 그 인터넷 사니까 적립을 얼마 줬냐면은 구천팔백 원을 줬어요. 근데 그걸 들어가 보니까 십일월 초에면은 그게 이제 말살된대요. 그 적립금이. 그래서 제가 거기에 맞는 비슷한 게 뭐 있는가 보니까 바지, 남자 바지 두 개가 있는데 원 플러스 원인데 만 구천팔백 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구천팔백 원을 적립금으로 하면은 만 백 원만 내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 백 원을 버릴 셈하고 바지, 남자 바지 두 개를 주문해서 지금 어저께 이제 우리 집사람한테 좀 말 들은 적이 있는데, 인간은 자꾸 끊임없이 이렇게 사들이고 자꾸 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을 부려요. 근데 실질적으로 옷도 많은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입을 게 마땅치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이게 인간이라는 겁니다. 아마 모르긴 하겠지만 여러분 집에도 가보면 옷장에 옷이 꽉 차 있을 거예요. 살림 보면은 있는 거 쓸 거 못 쓸 거 가득할 거예요. 이사할 때 보면은 다 버리고 가도 될 걸 또 다 움켜 싸갖고 가는 게 인간이에요. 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인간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아는 게 많은 것 같아도 고작 많이 안다고 큰 소리 쳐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더 이상 알지 못한다라는 게 인간의 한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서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를 알면 다 아는 것처럼 착각을 해요. 이게 인간의 참 그 본능이고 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하나 아는 것 때문에 그 다음 거를 알 필요를 못 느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서 식사할 줄 모르는 사람 없어요. 밥 먹을 줄 다 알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밥 먹는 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알 필요가 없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 밥을 먹더라도 어떻게 먹느냐가 너무나 중요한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성격이 급해서 국에다 말면은 금방 밥 다 먹어버려요. 그러면 사람들이 무슨 밥을 그렇게 빨리 먹냐 그래요. 근데 저도 밥 먹을 줄 모르는 건 아닌데 버릇이 돼가지고 그렇게 먹어요. 사실 밥을 먹을 줄 안다라는 내 착각 때문에 뭐를 놓쳐버리냐면은 꽁꽁 씹어서 천천히 먹어야 된다는 상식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왜 그렇죠? 나 밥 먹을 줄 알아. 그러니까 더 알아야 될 필요를 못 느끼고 내 아는 것을 전부라고 딱 문을 닫아버리니까 알아야 될 것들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그 아는 거 하나 가지고 다 안다고 우쭐렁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인간에게서 드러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내가 아는 상대방에 대해서 나는 다 안다고 생각하고 착각할 때 있어요. 내가 아는 그 하나의 사건을 다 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다 알기 때문에 믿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처사를 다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충격적인 사실은 어? 내가 알았던 그 사람의 그 모습 속에서 또 다른 하나의 모습이 드러나면서 아, 내가 실수했구나 라고 할 수 있는 우리는 실수를 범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살다 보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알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하면은 저 사람도 좋아할 거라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전혀 아니라는 사실은 후에 깨닫습니다. 그 사람이 또 다른 하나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내가 말한 것 때문에 상처받거나 내가 말한 것 때문에 아픔을 겪거나 내가 말한 것 때문에 그분이 괴로워할 때에 내가 아, 나는 저 사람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실제로 모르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뒤늦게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아는 것을 많이 안다고 다 안다고 착각하는 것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바로 상대방도 아프게 하고 나도 아프게 하더라는 사실을 우리는 뼈저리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안다라고 하는 이거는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말했습니다. 안다고 생각하면 아직 마땅히 알아야 할 부분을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을 했어요. 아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신중하라는 거예요. 아는 길도 물어보고 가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안다고 과거에 아는 것 같고 지금 그대로 추진해버리면 결국에는 새로워질 수도 있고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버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는 과거의 지식이 나의 현실을 무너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안다라는 것 때문에 오만하게 되는 위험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였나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하나를 알면 둘 알 필요를 못 느낀다는 자체를 우리는 가장 심각한 문제로 생각해야 됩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나 밥 먹을 줄 알아. 그 다음 거 들을 필요도 없어. 나 성경 알아. 아, 저거 저번에 얘기했던 거야. 그러면 오늘의 이 말씀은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다고 착각을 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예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세 살짜리 아이에게서도 우리는 배울 게 있다 그래요. 우리는 죽은 사람에게서도 배울 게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많이 살고 아무리 오래 살면서 경험을 얻었다 하더라도 내가 모르는 것은 몇 프로라고요? 칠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면서 채워가고 알아가고 깨달아가고 발견해가면서 겸손해져가는 것이 바로 나와 여러분이 돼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내가 안다고 생각했던 우리, 우리가 안다고 생각했던 이 우리의 착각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해요. 지식은 뭐를 낳고요? 교만을 낳고, 사랑은 뭐를 낳습니까? 덕을 낳는다. 한번 따라합시다. 지식은 교만을 낳고 사랑은 덕을 낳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놓쳐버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전부라고 착각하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어, 정말 겸손한 사람은 정말 겸손한 사람은 아는 거를 가지고 아는 척하지 않습니다. 알면서도 더 배우려고 그러고, 알면서도 더 알아가려고 그러고, 알면서도 더 들으려고 하는 이것이 바로 우리는 지식이 주는 유익인데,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본문을 통하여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지식, 즉 아는 척이 사람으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든다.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물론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 대하여 우상 제물에 대하여 얘기하는 이야기입니다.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을 먹으면 되냐 안 되냐라는 이런 논리적과 상식적인 이런 것들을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은 다 알고 있다고 사도 바울이 인정했어요. 그래, 너희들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너희들이 지식을 갖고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쉬운 성경에는 뭐라고 이렇게 번역했냐면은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 너희들이 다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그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알고 있는 것이 옳은 알음이 아니라 옳은 지식이 아니라 잘못된 지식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너희들은 지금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옳지 못한 지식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너희들이 잘못된 생각을, 잘못된 지식을, 잘못된 아는 것을 옳은 아는 것으로 유익되게 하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그 말을 빌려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우상제물을 먹어도 된다고 하는 사람과 어떤 사람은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 두 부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나름대로 그들의 말이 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지식으로 인해서 그들이 잘못된 지식 때문에 잘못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 위험의 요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의 말에 의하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은 없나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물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뭐 버릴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 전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반면에는 그 우상의 제물을 어떻게 먹느냐 그러면서 강경하게 철저하게 자기들은 율법적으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처럼 생각하면서 철저하게 안 먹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 그들은 자기가 옳다고 갖고 있는 자기 지식이 내가 옳다고 하는 거로 인하여 변론이 생기고 논쟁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잘못된 거예요. 아는 지식이 논쟁을 일으키라고 주는 지식이 아니고 아는 지식이 하나님 앞에 좀 더 나를 온전하게 만들기 위하여, 온전하게 나아가기 위하여 주어진 지식이야만 옳은 지식이고 참된 지식이고 유익된 지식이 될 터인데, 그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지식으로 인하여 자기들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해를 줄 수 있는 위험의 요소를 갖고 있는 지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내 자신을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온전한 지식으로 갖고 있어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네가 옳다고 똑똑하고 네가 맞다고 생각하여 네가 하나님 앞에 행치 아니하고 다른 사람 앞에 옳지 않게 행동하여 남을 넘어지게 한다면 네가 갖고 있는 그 지식은 잘못된 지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사 장 십사 장 이십삼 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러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아는 만큼 믿음을 가지고 행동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아는 것으로 잘못되게 내 제멋대로 자기 방식대로 행동하다 보면 타인에게 예, 시험거리가 되고 걸림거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합니다. 십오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다고 생각한다. 너희들이 스스로 네가 아는 게 맞고 네가 알고 있는 게 옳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안다. 그래서 서로 네가 옳다고 네 말대로 다른 사람을 타일려 그리고 가르치려 그리고 이게 옳다고 주장하려고 하는 너희들의 이런 못된 모습을 나는 알고 있다. 그랬어. 그들은 자기의 지식을 믿고 먹음으로 믿음에 약한 자들을 실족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놓쳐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다. 다 그렇게 깨닫고 있는 것은 아니라. 때문에 그렇지 못한 자들 앞에서는 절대 너희들이 아는 지식으로 가지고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된다. 어떤 자들은 어떻게 갖거나 어떤 이들은 지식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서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졌고 더러워졌느니라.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이 우상의 제물로 인하여 나는 믿음이 있어서 먹어도 돼. 하나님의 우, 하나님 외에는 우상이 없다고 했으니까 그 우상의 제물이 나한테 전혀 딴 영향을 주지 못해. 그리고 우쭐렁대고 먹었는데 믿음에 약한 자들이 그걸 보고 실족하게 된다면 나는 그 먹은 것이 그 사람을 죽이게 되는 위험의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면 음식 자체는 음식 자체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이끌어가는 역할을 못한다. 음식 자체는 별로 영향력이 없다.
뭐 요새 이제 우리 그 한족들이 주로 그런 거 많이 변론하더라고요. 뭐 피 있는 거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개고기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순대 먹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똑같습니다. 당신이 거리낌이 있으면 먹지 마세요. 그러나 또 반대로 당신은 먹을 수 있다고 우쭐렁대고 그렇게 약한 사람들 앞에서는 먹지 마세요. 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십일 절에 이런 말합니다. 십 절부터 보면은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너는 믿음 있고 네가 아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여 너는 스스럼 없이 우상의 집에 앉아서 먹는 것을 약한 사람이 봤다면 그 사람은 실족에 넘어지게 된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게 되는데 그것은 곧바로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를 멸망하게 만 것과 같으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이 지식이 한 형제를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는 위험의 요소가 깔려 있다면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아는 것 가지고 약한 자들, 또 아는 것 가지고 다르다고 하는 사람들과 변론하지 말라. 네가 옳냐 내가 틀리냐, 내가 틀리냐 네가 맞냐, 이러지 말라는 거야. 변론은 유익이 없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삼 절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남이라. 결국에는 다툼을 일으키고 분쟁을 일으키고 논쟁을 일으켜서 교회만 혼란스러워지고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게 될 뿐 절대 유익한 변론이 될 수 없다. 여러분, 우리 한 가지 자문해 봅니다. 아는 사람이 다툽니까? 모르는 사람이 다툽니까? 조금 아는 사람들이 변론하고 다투어요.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좀 안다는 것 때문에 나도 좀 알아 하고 한마디 엮였다가 결국엔 싸움이 되고 변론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에게 주어진 이 지식은 아는 척 하라고 주는 지식이 아니라 나를 더 한층 자신을 깨닫고 더 한층 겸손해지고 더 한층 하나를 알면 또 다른 하나를 알게 하기 위하여 준 기초 지식이라고 생각하면 겸손해질 수 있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아는 것은 또 다른 하나를 알게 하기 위한 기초 지식일 뿐이다. 다른 하나를 또 알게 하기 위한 기초 지식에 불과한 거지 내가 아는 것이 다 아는 것은 아니라. 다 아니야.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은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합니다. 지식이 사람에게 겸손을 줄 때 좋은 지식이 된다고 하는 이런 주제를 오늘 우리는 말씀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내게 알고 있는 지식이 좋은 지식이 되려면 우리는 그 지식을 겸손으로 생각하고 겸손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식은 좋은 것이지만 그 지식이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지식은 예, 나를 성숙시키고 나를 성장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런 말했어요. 곡식은 익으면 익을수록 어떻게 해요? 고개 빳빳이 쳐듭니까? 고개 숙인다는 거야. 우리는 자연을 통해서도 배워야 되는 거야. 사물을 통해서도 배울 수 있는 거야. 성경 잠언서 기자는 게으른 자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개미가 우리의 스승으로 얘기한 적도 있어요. 우리 우쭐렁댈 필요 없어요. 우리는 개미에게도 배워야 되고 짐승에게도 배워야 되고 사물, 식물, 동물 모든 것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인간의 약점이에요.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는 게 많은 사람이 있어요. 뭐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많은 걸 알죠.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내가 아무리 아는 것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아는 것이 많을지는 몰라도 아는 것이 다는 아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내가 아는 게 저 사람보다 좀 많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아는 것이 나보다는 좀 많을지 몰라도 여러분이 아는 것이 다는 아니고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지극히 적은 부분, 많이 쳐봐야 몇 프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지식의 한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 안다라고 착각하고 모두 다 안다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아는 것이 대단하고 많은데 내가 아는 그 분야를 전문가 앞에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내가 예를 들어서 북한 좀 다녔다고 해서 북한을 안다고 큰 소리 빵빵 쳤는데 북한을 평생 연구한 사람 앞에서 내가 안다고 했다면 그건 얼마나 웃기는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좀 어, 써봤어요. 번데기, 번데기 앞에 뭐 하지 말라? 주름 잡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또 표현이 맞는지 틀린지 몰라가지고 제가 의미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뭐라 했냐면은 이런 거더라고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서 어설프게 자랑하지 말라. 우리가 이런 현상을 가지고 있을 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나름대로 막 안다고 열불토하고 가르치려고 그리고 막 옳다고 주장하는데 딱 앉아 듣는 사람은 나는 그거 전문가야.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쪽팔리고 부끄럽고 수치스럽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는 뭐 하지 말자? 아는 척 하지 말자. 아는 척 하지 말자. 우리는 아는 척 하는 것 때문에 나도 죽고 타인도 죽이고 나도 괴롭고 타인도 괴롭힐 수밖에 없는 위험의 요소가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어, 본문을 통해서 준비하면서 그랬어요. 그래, 하나님 나한테 지금 주신 것은 이것 갖고 아는 척하라고 잘난 척하라고 우쭐렁대라고 준 게 아니라 이것 가지고 좀 더 다음의 단계를 알아가라고 기초로 주신 것이라고 저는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를 알게 한 거는 뭘 알게 한 지식이에요? 둘을 알기 위한 지식입니다. 인정하십니까? 하나를 모르는 둘은 알 수가 없어요. 둘 모르는 셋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삼십 퍼센트 미만의 알고 있는 지식은 삼십 퍼센트 밖에 있는 지식을 알게 하기 위하여 주신 기초 지식인 줄로 믿으시고 우쭐렁대지 않는 우리 겸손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지식은 사랑을 낳게 하는 거지 사랑을 하게 하는 거지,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지식은 잘난 척하고 우쭐렁대게 하는 게 아니다. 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리라 그랬어요. 쉬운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알아주십니다 그랬어요. 뭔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신 하나님의 주신 지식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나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뭔가를 알았을 때, 내가 누군가를 알았을 때 그 아는 것 가지고 우쭐렁대고 잘난 척하고 아는 척하라고 준 지식이 아니라 그 사람을 더 알기 위하여, 더 바르게 알기 위하여, 더 온전히 알기 위하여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라고, 그 사람을 위하라고 주신 지식이라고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 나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우리 유학생들에 대해서, 우리 저도 유학생을 잘 모릅니다. 그래도 우리가 안다면 우리 조목사가 제일 잘 알겠죠. 자주 접촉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들을 알아갈 수 있는 길은 충분히 앞으로 있습니다. 지금이 이 퍼센트라면 앞으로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계속 알아갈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들에게 마음을 써야 되고 사랑을 기울여야 되고 신경을 써야 되고 관심을 가져줄 때 그들을 더 알아가게 되고, 그들은 우리를 향하여 하는 말이 아, 우리를 사랑하시구나, 우리에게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아, 우리를 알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외롭고 우리가 힘들고 우리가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 회복교회 성도들은 알고 계시는구나. 오히려 나와 여러분들의 그 작은 사랑의 섬김으로 인하여 그들이 우리가 자기들을 안다고 느껴지게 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알기 때문에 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작게 알아도 크게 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사랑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이에요. 사랑은 많이 알 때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이 싹 튼다라는 얘기 있죠. 남녀, 처녀, 총각이 사랑이 싹 트는 것은 다 조사해보고 다 내막을 알고 나서 싹 트는 게 아니에요. 자꾸 만나고 자꾸 만나면서 싹 틀어. 사랑해가면서 더 알아가고 사랑해가면서 더 깊어지고 사랑해가면서 더 확실해지는 것이 바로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지식의 출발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앞으로 우리는 누구를 알든 무엇을 알든 우리가 이번에 사랑의 박스를 선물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아는 것은 아프리카나 유럽이나 뭐 소, 어, 저 이제 그 어린아이들이 어려워서 우리가 보내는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 정도밖에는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작은 지식이지만 우리의 담은 사랑의 선물을 보냄으로 인하여 그들을 점점 알아가는 과정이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번 이 사랑의 섬김에 동참하셔서 좀 더 세계에 얼마나 많은 어린아이들이 아프고 어렵고 힘들고 얼마나 고통 중에 있는지를 우리가 정말 사랑을 담은 이 박스를 보내면서 좀 더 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의 이 작은 섬김과 작은 헌신을 통해서 세계 모든 나라의 수많은 이런 아이들이 우리와 같은 섬